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귀마측 열고 계속 뭐 이십 수, 삼십 수를 그래 못 봅니다. 사람이. 그렇게 두면 좋지만은 그게 안 되죠. 사람이니까. 항상 중요한 전투 구간, 그 구간에서 상대보다 적은 점수를 얻으면 됩니다. 거기서 이제 얻은 점수를 계속 지켜나가면은 이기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면포하고. 승부처가 나오는 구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집중을 해가지고 잘 두시면 됩니다. 졸려가지고 마상 나가겠다고 두고요. 포진은 초반 부분은 거진 이렇게 두시다 보면 이렇게 달달 외우게 됩니다. 이제 변으로 쓰는 거는 이거는 좋지 않은 수고요. 이거는 초가 무조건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상으로 때리라고 했죠. 윗상 나와서 무조건 치면 됩니다. 같이 때린다는 얘기거든요. 여기서 상이 그냥 돌아와도 되고요. 귀마가 나와도 되고 이게 뭐 선택이 있는데 저는 귀마가 나가는 선택을 해볼게요. 여기서 상대가 차가 들어설 수가 있고요. 상이 돌아갈 수가 있는데 여기서도 같이 먹어도 되고 상이 이게 고등상으로서 말을 걸어도 되는데 이게 뭐 다양한 공격법이 있습니다만 일단 먹고 가는 선택을 해볼게요. 같이 먹겠다는 얘기죠. 휘반이 뭐 소세. 그때 이제 고등상으로 가서 일단 돌아올 때는 항상 고등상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말을 거는 거죠. 판에서 병을 밀 수도 있고요. 포에게 상을 때릴 수도 있거든요. 상을 때리는 수가 이거는 좀 악수입니다. 이거를 두면은 어떻게 두냐면 일단 기억을 해주세요. 무조건 이 마가 먹으면 이제 차가 뜨면서 장군의 차를 잡겠다는 얘기거든요. 그죠? 장군을 일단 부릅니다. 장군. 이 차장군을 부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상대 응수를 봅니다. 살을 받는지 궁을 내리는지 일단 뭐 그런 응수로 보고요. 살을 받으면은 상이 이렇게 길게 떠가지고 돌진수를 먼저 노립니다. 그리고 포가 이렇게 넘어가지 못하거든요. 산길이니까. 돌진이니까 거진 구십구 퍼센트 이렇게 마가 이렇게 뜹니다. 마가. 마가 이렇게 떠가지고 포가 상을 때리고자 많이 두거든요. 이게 쇼츠 영상을 올려드렸죠. 예, 비슷한 형태가 나와가지고 궁 내리는 수 나와가지고 최근에 한번 올려드린 것 같고 사 받는 걸 안 올려드렸나? 궁 내리는 거 아니면 사 받는 거잖아요. 차장을 불렀을 때. 이렇게 두면은 여기 장군에 이제 돌진 들어가고 면포도 죽고 다 죽는 거죠. 이거는. 이거는 바로 넘기는 게 아니고 마가 이렇게 받는 수가 정수인데 이거는 이제 돌진부터 때리고 응수하고 난 뒤에 이게 여기까지 먹으면 되겠죠. 아니면 먹고 난 뒤에 이 포를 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런 선택이 되는 거죠. 잠깐만. 그냥 이거 마 먹는 게 낫구나. 마 먹고 포 달라고 하죠. 이게 더 낫겠다. 그죠? 이게 포가 못 뜨니까 포장군이라서. 양포 걸렸죠. 포가 이게 차를 못 굽니다. 양차를 못 걸기 때문에. 살을 받으면 이 포 먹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먹어주고 이 포가 또 걸리니까 응수를 해야 되고요. 요거 제가 끝나고 복귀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게 모르는 분이 계시나 모르겠는데 제가 영상에 많이 올려드려가지고 아실 분들 다 아실 것 같은데 일단 먹죠. 이것도 혼데 못 참지. 다 먹습니다. 먹으면 또 먹으면서 막 걸리죠. 지금 여기도 걸려있죠.
음, 상을 일단 살리셨고, 그럼 저도 상을 빼면서 말을 걸 수가 있죠. 말을 이렇게 말을 걸게요. 빼가지고 이상 노리면서 이렇게 두겠습니다. 상이 상을 때리는 수하고 차가 말을 거는 수. 마가 걸려 성수로 하셔야 되고, 상을 상이 때리고 장구를 부르든가 이런 식으로 둘게요. 마가 나오셨네. 일단 먹고, 일단 잡숫고 장구를 부르고 올라와. 그리고 포가 여기 배치하면 좀 좋겠죠. 상대 공라인 쪽으로 이렇게 포를 넘길게요. 끼우더라도 이게 장군에 차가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 장군 부르수가 좀 좋아 보이고요. 양포 나가면은 끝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와가지고 병 달라고 먼저 물어보고, 뭐 이렇게 두든지 뭐 합병을 하겠죠. 그죠? 이포 넘기고 나면은 몇 수 안 남지 않을까 싶네요. 먹으니까 응수라는 거죠. 포가 먹고 또 넘어오니까 장구 부르니까 이렇게 두고 면포를 합시다. 일단 면포 해주고. 이제는 장장 부르면서 가자. 이제는 장장 부르면서 가봅시다. 포장 불러주고 뭐 조를 열거나 살을 받거나 뭐 그렇게 두겠죠. 장구 부르고 중포로 오는 겁니다. 장구 부르고, 그래야지 나중에 마가 이런 식으로 좀 나갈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장구 부르고 마가 이렇게 뜨죠. 마를 여기 장구 부를 수도 있죠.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보고, 음, 요렇게도 볼까요? 무라 이렇게 도 볼까요? 먹으라고. 먹으면 차 죽습니다. 먹으면 차가 죽기 때문에. 그러면 요렇게도 볼게요. 요것도 선수 같습니다. 먹으면 마가 여기 뜨면서 장구를 때리면은 포장이니까 이병은 못 움직이는데 이병 먹으면은 차장에 여기 입국 외통이거든요. 그죠? 이사 부동되니까 포장이라서 이해가시죠? 차가 이걸 만약에 치면은 마가 병을 때리면서 장구를 부릅니다. 그러면 포장이라서 여기는 이거는 이렇게 먹죠. 이거는 뭐 얌얌하면 되고, 이거는 뭐 끝난 것 같습니다. 또 다시 장구 불러주고, 아, 장군이 아니구나. 달라고 해주고, 이러면 뭐 마무리죠. 여기 갖다 잡아놓고 장군 부르면은 포장이니까 여기는 부동이란 말이죠. 먹을 수밖에 없죠. 그죠? 그때 차장의 입궁 외통. 마장이니까 먹으라는 겁니다. 빨리 잡수 있어 하고 장군 사로 못 받죠. 부동입니다. 공이 내려갈 수밖에 없고 포가 있으니까 중앙에 여기 갖다 잡아 이으면 외통이죠. 이사 부동이니까 포장이라서.
잘 뒀습니다. 네, 요거 이거 변화수 한번 봐드릴게요. 자주는 아닌데 이게 한 번씩 나옵니다. 여기죠. 이제 이 포즈 이름이 좌진병, 귀마 쪽에 있는 좌진병 좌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정형포진인데 좌진병 좌포진이거든요. 이렇게 두면은 귀상이 따라 나가지고 같이 보통 나옵니다. 이게 보통 같이 때리면서 반발한다는 거죠. 때리고 들어서고 이렇게 두시는데 이 칩니다. 치는 게 무조건 정수고요. 이제 먹으면 그때 이제 이게 변화수가 좀 많은데 이렇게 바로 와도 됩니다. 하면 마가 걸리니까 얘가 이렇게 먹을 때요. 귀마가 이렇게 나가고 포가 걸리니까 포가 다시 넘어가면은 그때 이렇게 먹으면서 계속 이렇게 묶어놓고 둬도 되고요. 그죠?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만히 돌아가도 됩니다. 아, 마가 나가는 수도 없죠. 마가 이렇게 나가도 됩니다. 그때 이제 이게 돌아가면은 이 항상 돌아올 때는 고등상으로 와야 됩니다. 말을 걸면서 상대 진말을 걸면서 이렇게 오는 거고요. 밀면은 그냥 먹고 먹었을 때 이렇게 막아 나가도 되거든요. 상 걸리니까. 상이 이렇게 들어가면요, 이게 다시 나오질 못하기 때문에 여기를 때려도 되고, 때리고 막아먹으면 포를 쳐도 되고, 이렇게 떠도 되죠. 이렇게 뜨면은 이 포가 죽거든요. 이런 식으로 둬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둔 건데, 실제는 제가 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왔죠. 같이 달라고 온다. 먹으면 같이 먹겠다는 건데, 먹고 먹고 여기가 상대 좀 노림수가 있습니다. 고등상으로 왔을 때 이 포가 쳤죠? 이거 바로 먹으면 안 되고요. 바로 먹으면은 상장에 차를 잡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이 상장물이니까 뭐 공을 내리든가 뭔가 응수를 하면 이게 차가 그냥 죽죠. 그죠? 상장이니까. 이런 건데 여기서 항상 이걸 바로 먹는 게 아니고 일단 장군 응수로 봅니다. 여기서 이제 청구하는 분들은 없을 거고 굳이 거진 사 받는 거 아니면은 공을 내린 거 둘 중 하나거든요. 실전에 이게 살을 받는 수로 뒀죠. 살을 받고 그때 이제 여기 돌진수 노리면서 상이 이렇게 먼저 뜨는 게 중요하거든요. 돌진하겠다. 그러면 여기 먹고 장군에 마 떨어지고 이러니까 마가 보통 이렇게 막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마가 막거든요. 포가 상달라고 하면서 돌진수 방비라면 그때는 이게 마가 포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걸 먹고 두을 수가 있거든요. 먹으면 상대가 좋다고 이게 상장, 상장이죠. 상장을 부르면은 마가 이게 상벽을 막아버립니다. 이렇게 두면서 이게 포장을 불러버리거든요. 포장이죠. 상대 차가 그냥 멍군장군의 차가 떨어지는 이런 형태가 발생을 하는 거고요. 포장을 받아야 되니까 뭐 공을 돌리고 가면 이 차가 그냥 죽는 거죠. 찾아보려고 했다가 이런 수가 되는 거고, 여기서 공을 내리는 수를 두면은 공을 내렸죠. 실전과 다르게 이 공을 내리는 수도 쇼츠로 한번 올려드렸는데 이거는 그냥 먹으면 됩니다. 그냥 먹으면 좋다고 이게 또 상장을 부릅니다. 상대가 상장 부르면서 차를 잡자고 두면은 가만히 마로 이렇게 막거든요. 가만히 차를 먹든 말을 먹든 마찬가지입니다.
차를 먹으면 상이 이렇게 되면서 양수겸장이 이제 그냥 차 먹고 궁이 죽는 거죠. 궁이 돌 수가 없고 이 상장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외통으로 그냥 가버리는 거고요. 여기서 뭐 말을 먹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이렇게 그냥 뜨면 그냥 가는 거죠. 이 먹, 먹질 뭐합니다. 포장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양수겸장으로 그냥 대국이 끝나는 어, 이런 유명한 수입니다. 이것도 네, 이런 수가 좀 있다는 거, 변한 수 알면 되겠습니다. 쇼츠를 올려드렸으니까 제 방송에서 이게 좀 몇 번 나오긴 나와가지고 제가 몇 번 다뤄드렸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 몇 번. 네, 기마추책 결국 기마대 기마대국 바진출 면포까지. 기마 나왔다는 거는 변형, 면상 뭔지 일단 물어봅시다. 장구 불러보고. 자, 포로 마치고 먹으면 상으로 이렇게 병 때려가지고 이 포가 못 뜨죠. 포가 뜨면은 상으로 차를 때리니까 일단 이렇게 먼저 응수를 하고요. 이 포로 묶여있죠 지금. 잘 보세요. 항상 이 포로 고동마 때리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동마 때리고 상으로 병 먹고 이렇게 많이 공략을 하죠. 차가 나가도록 할게요. 포가 이렇게 넘어서 차를 걸면은 상으로 차를 때려버립니다. 포가 차를 먹어 마루 먹고 이렇게 두기 때문에 포가 차를 걸어보죠. 아, 이렇게 가면 이제 상으로 이렇게 또 한번 걸어봅시다. 선수니까요. 기물이 나갈 수가 있죠. 차를 먼저 걸어보고 그러면 포를 넘겨가지고 상을 겨냥을 해보고요. 장군이니까 응수를 물어보고 이제 마가 또 나가가지고 차를 걸어볼 수가 있겠네요. 계속 귀물이 나갑시다. 요렇게 나가서 또 차를 걸어보고 어 그냥 죽여버리나요? 먹죠. 이렇게 두면은 상을 그냥 빼면 되는데 손실이잖아요. 뭐 이해가 가지 않고 상을 그냥 빼면 되잖아요. 상을 못 뜨죠. 포장물이니까. 좀 뭐 의미 없지 않았나 생각해 보면서 차가 변으로 빠질게요. 이거는 이렇게 두고 찾기를 열어버리겠습니다. 어 이걸 또 주나요? 뭐 먹죠. 뭐 주면 다 먹습니다. 상으로 양득 치신다는 얘기인데 일단 장군부터 부르고요. 장군이니까 응수는 안 할 수 없죠. 살을 받던가 뭔가 아 상이 그냥 들어가는 수를 뒀구나. 제가 좀 착각을 했네요. 장군을 부를 때 살을 받으면은 먹고 난 뒤에 마가 요렇게 뜨면서 포장군에 차를 잡는 수가 있죠. 양득을 치면은. 제가 조금 요거는 착각을 했네요. 제가 두려고 했던 수가 뭔 수인지 이해가 가시죠? 찾기를 엽시다. 조란말이 좋네요.
이런 자리 한번 가볼까요? 일단 이 포가 뜨면 여기가 죽으니까 이런 자리 한번 가보고, 음, 이제 눈치채셨죠? 이거 먹으면 마가 먹을 때 포를 치려고 했는데 살 올려서 일단 방비를 하셨습니다. 차가 갈 때가 좀 애매하네. 일단 다시 여기 갑시다. 먹으면 차 떨어지니까 공을 내려서 수비를 한번 하죠. 사받고 이렇게 수비를 한번 하죠. 뭐 별게 없죠. 이 차가 지금 이 주를 못 벗어납니다. 벗어나면 상이 이제 여기 뜨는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가면 일단 마가 먼저 한번 떠가지고 차를 걸어볼게요. 명포를 한다는 건데 뭐 그런 걸 허용해주기 싫죠. 다시 그러면 이렇게 빠져주고요. 산길이라 가지고 여기를 못 가요. 여기 병을 노리려고 하고 싶은데 상으로 쳐버리니까 요렇게 두고 먹겠다는 거죠. 먹으면 여기 이제 상이 뜹니다. 차 걸면서 여기 마 때린 수가 좋죠. 그리고 여기 또 때리니까 먹을란 먹으라는 겁니다. 치면은 또 여기 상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뭐 상을 죽여도 크게 나쁜 게 없고요. 이러면 여기 죽죠. 상, 장을 먼저 좀 부르는 게 좀 더 나았던 것 같은데. 뭐 여기까지 먹고, 그럼 상 죽이고 뭐 마 먹고 또 상 먹었으니까 손실이 없죠. 제가 귀상을 죽였지만 상장을 먼저 부르고 이걸 드셨으면은, 아 그런가요? 포가 다시 넘어오고요. 이런 기물이 없어가지고 역진이 좀 쉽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음, 마가 떠서 병을 걸고 마가 뜨면 양빵이네요. 일단 하나 챙깁시다. 병 달라고 하고 병이 걸렸으니까 뭔가 응수를 할 때 마가 요렇게 뜨면은 차포 양빵 또 이득이 나오겠네요. 차내나 포내나 양빵수. 포를 치고 봅시다. 병을 먹어도 되겠네. 차가 이게 병을 먹어도 되는데 포를 먹을게요. 어, 이거 졸 주고 차가 이렇게 올라서겠습니다. 이거는 뭔 수인지 알겠죠? 먹으면 먹으면 이 앞장이 지거든요. 앞장이 외통이기 때문에 이거 줘도 그만입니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